안녕하십니까, 지프타임즈 이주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바로 출고 차량인 지프 그랜드체로키 리미티드 오 인승 모델입니다. 출고받으시는 대표님께서는 유튜브를 보신 후 이주임에게 연락을 주셨으며 전시장 방문부터 그리고 시승까지 진행한 후에 차량의 계약과 출고까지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대표님과 인연이 되고 싶어 더욱 매달렸던 것 같습니다. 사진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계시는 고 대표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랜드체로키 리미티드 오 인승은 현재 차량 가격 칠천육백구십만 원이며 할인 프로모션 구백오십만 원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주원 주임에게 연락 주시면 할인폭이 큰 차량이긴 하나 조금이라도 비공식 할인 프로모션을 적용하여 바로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믿어주시는 만큼 보답드리겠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랜드체로키 오 인승은 리미티드와 오버랜드 두 가지 트림으로 구성되며 천만 원 이상 차이나는 만큼 옵션의 차이점이 있는데요. 가장 크게 네 가지로 에어 서스펜션, 헤드업 디스플레이, 맥킨토시 스피커, surround view 카메라 정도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삼 점 육의 육 기통 자연흡기 엔진, 차체 prime body, 차량의 내부 공간 등 그랜드 체로키가 꼭 가져야 할 부분들을 다 탑재하고 있는 리미티드 모델인 만큼 가성비 있는 모델은 찾기가 어렵죠. 차량의 전면은 그랜드체로키 모델과 동일하게 전체 엘이디 라이트와 세븐 슬롯 그릴이 있고 특이하게 서밋 리저브 모델과 동일한 안개등이 달려 있습니다. 측면에는 사천구백 밀리미터의 전장 길이로 웅장함을 더하며 이십 인치의 휠과 컨티넨탈 타이어로 디자인과 함께 승차감까지 같이 잡아주고요. 개인적으로 오버랜드 모델보다는 리미티드 모델의 휠의 모양이 조금 더 멋진 것 같습니다. 긴 휠베이스로 더 넓은 내부 공간을 탑재하고 있고 라인마다 들어가 있는 크롬 디자인으로 조금 더 외적인 디자인에서도 굉장히 멋스럽게 되어 있죠. 후면부 같은 경우에는 지프를 상징하는 지프 로고부터 리미티드를 상징하는 리미티드 엠블렘, 상시 사륜 모델이기 때문에 포바이포라는 엠블렘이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센서 또한 네 개가 탑재되어 있어 주차 시나 주행 시에도 굉장히 편리하게 작동되어 있습니다. 차량 내부에서는 리미티드 모델은 블랙 색상과 베이지 시트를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랜드체로키 long body 서밋 리저브 모델이 가지고 있는 시트는 브라운으로 너무 진한 느낌이 났었는데 리미티드 베이지 시트 같은 경우에는 제 눈에는 딱 알맞는 컬러였던 것 같습니다.
일 열 열선, 일 열 통풍, 그 다음에 열선 핸들까지 들어가 있고요. 십 점 이오 인치의 컬러 디스플레이 계기판과 십 점 일 인치의 유커넥트 파이브 터치스크린 등이 내부에서 동일한 차량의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맥킨토시 스피커 대신 알파인 오디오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으며 차량의 우측 핸들에 에이씨씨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열의 공간 같은 경우에도 우측에 위치한 손잡이 버튼으로 오버랜드와 동일하게 차량의 시트 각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으며 굉장히 넓게 빠져 있기 때문에 넓은 공간을 자랑합니다. 출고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전면 삼십 퍼센트, 측후면 십오 퍼센트로 열차단이 좋은 솔라가드 슈프림 필름으로 작업하였으며 차체면은 유리막 코팅으로 작업을 도와드렸으며 손잡이 안쪽과 창문의 문 엣지 타입 부분에는 생활보호 피피에프 필름으로 작업을 마쳤습니다. 순정 매트가 있지만 코일 매트로 조금 더 멋있고 사용하기 편하게 깔아드렸고요. 아이나비 큐엑스디 삼천 제품으로 전방, 후방, 이 채널 블랙박스까지 장착하였습니다. 조수석 콘솔 박스 안에는 아이나비 알에프 타입으로 하이패스까지 장착하였고요. 차량의 트렁크 안에도 고객님이 차량을 운행하시면서 편하게 사용하실 물품들도 제공해드렸습니다. 그리고 해외 직구로 현재 고객님의 댁으로 배송되는 트렁크 매트 풀 세팅까지 제공해드렸고요. 서비스가 너무 적은 게 아니냐고요? 할인 프로모션을 정말 최대로 넣어드렸기 때문에 대표님도 만족하셨습니다. <laughs> 이렇게 그랜드체로키 리미티드의 출고 준비부터 안내까지 모두 마쳐드렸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타는 차량인 만큼 항상 안전운전하시며 지프 그랜드 체로키와 행복한 지프라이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후속 관리는 저 이주원 주임이 책임지고 맡도록 하니 불편사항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그랜드체로키 리미티드 모델 궁금하신 고객님들도 이주원 주임에게 얼른 빨리 연락 주시면 언제나 좋은 상담과 좋은 할인 프로모션 서비스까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